안녕하신지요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베어그릴스 형님. 베어그릴스 형님, 와, 아주 멋있는 아이디인데요. <laughs> 생존왕 아닙니까? 생존왕. 아, 안돼. 잠깐만, 잠깐만. 오, 오, 뭐야? 어! 뭐야? 피 씹혔어. 이거 뭐야?
감사합니다.
<laughs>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 프렌지소.
아니, 지금 텔레포트가 계속 씹혔어요. 어허. 이게 뭔 일이야, 갑자기? 생존왕 아닙니까? 생존왕. 아, 안돼. 잠깐만, 잠깐만. 오, 오, 뭐야? 어! 뭐야?
히읗히읗.
아, 진짜. 아니, 여기서 왜 죽니? 이게 원래 포탈만 제가 열어놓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뭐가 키가 계속 씹혀가지고.
제 아이디 보시느라 집중이.
<laughs> 아니, 지금 베어그릴스 형님이
헐, 오자마자 이게 무슨.
생존왕이신데 저는 지금 죽어버렸어요. <laughs> 베어그릴스님, 생존왕 아이디 이거 멋있다 딱 하고 있는데 바로 죽어버리는데요. 육개장 맛집이 돼버렸습니다.
턱도 동년냉 우우.
<laughs> 또 죽었어요. <laughs> 크쏭 또 죽. 아, 이거 미치겠네. 시간 괜찮았는데.
크쏭또죽.
아, 이거 어떡하냐. 아, 잠깐만. <laughs> 돌아버리겠네. 아, 다시 하기엔 너무 죄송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? <laughs> 아, 큰일 났네. 일단 죽은 김에 저 오줌 좀 싸고 올게요. <laughs>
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.
아, 형님 감사합니다. 보스 형님. 보스 형님 아메리카노 2잔이나 죽었는데 어떻게 2잔이나 주시지? <laughs> 더 힘내서 열심히 하시라고 한 잔 더 주신 것 같습니다.
키키키윽.
<laughs> 아, 돌아버리겠다. 아.
운수 좋은 날이었네요.
김첨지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운수만 좋았고 아이템이,
김첨지. 하드코어 아닌 게 다행.
아, 아닙니다. 하드코어였습니다. <laughs> 아, 바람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좋은 월요일 저녁입니다. 아, 잠깐만. 그러면은, 아, 괜히 이거 하드코어로 너무 도전했나? <laughs> 일단 저 오줌 마려우니까 오줌 좀 싸고 올게요.
다시 만드셔요.
<laughs> 또 죽었네. 아, 다시 시작하기 전에 출발 전에 오줌만 싸고 오겠습니다. 죄송해요. 잠깐 다녀오겠습니다.
첩 하드코어구나. 사람 이름이 오줌 싸고 올게요. 키키키키윽.